하나님의 말씀 시편 80편 1절부터 8절까지만 기도하시겠습니다. 시편 80편 1절부터 8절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함께 봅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어제 우리가 묵상을 해본 시편 79편은 주의 백성 곧 주의 목장의 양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끝맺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시편 80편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목자를 향해 부르짖는 외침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79편과 80편이 분리가 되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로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80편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애가 가운데 하나의 성경으로 금식하는 날에는 항상 이 말씀이 증거가 되어졌고 또 이 시를 낭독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회복을 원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이었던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은 1863년 4월 30일 목요일을 국가적인 금식의 날로 선포를 합니다. 이 금식의 날을 선포하기에 앞서서 청원서를 국회에 제출을 하게 되는데 그 청원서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금식은 하나님의 힘 안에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온 국민의 국가적 의무입니다.
바야흐로 우리 국토를 황폐하고 있는 이 남북전쟁의 무서운 재앙은 우리 선조들의 죄에 대한 심판인지도 모릅니다. 또한 우리 전 국민에게 필요한 개혁을 촉구하는 하나님의 섭리인지 모릅니다. 끊을 줄 모르는 성공으로 자만하느라 우리를 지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한 죄 탓인지 모릅니다. 따라서 지금은 진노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추고 국가적인 죄와 개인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할 때인 줄 압니다. 그렇게 이렇게 국회에 보낸 청원의 내용을 청원하면서 공의는 나라를 영원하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한다고 하는 잠언서 14장 34절의 말씀을 전합니다. 당시에 나라가 잘 되었을 때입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 보았더니 바로 이 노예제도, 흑인들의 희생과 희생들의 이 흑인들의 눈물과 피로 나라가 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이제 노예개혁 운동을 하며 남북전쟁의 고통을 당하게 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속에서 국가적 금식을 선포했다고 하는 것, 그리고는 온 나라가 금식의 날에 금식을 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얼마나 귀중한 역사 속에 있었던 일인지 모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큰 일이 있을 때마다 금식을 선포하고 금식을 행했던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를 보면서 2절에 보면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 유다 지파가 언급이 되어지지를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시가 남유다가 아닌 앗수르의 멸망을 당한 북방 이스라엘을 애도하면서 쓴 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죽자 바로 에브라임 지파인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반대해서 북쪽에 이스라엘을 세웁니다. 이 나라를 우리는 북방 이스라엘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유다 지파와 일부 베냐민 지파만 남고 모든 다른 지파들은 바로 일에 가담을 해서 북쪽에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그때까지 하나님 끊임없이 선지자를 세워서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80편의 이 기자는 이러한 이스라엘, 즉 라헬의 아들 가운데서 요셉이 나오고 그 요셉의 아들들 가운데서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나오는데 그들이 멸망한 것들을 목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목격 속에서 실질적으로 왜 이들이 멸망을 당했는가라고 생각해 볼 때에 바로 요즘 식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리고 시편의 기자가 표현한 것을 보면 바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성경의 구절이기 때문에 다 같이 읽어봅니다. 1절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좀 표시해 놓으세요. 빛을 비추소서. 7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19절입니다. 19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 하나님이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광채를 비추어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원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는 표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을 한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80편의 말씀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음 같은 현실 속에서 그들이 멸망을 했어요. 하나님이 살아 계시고 동행하셨다고 한다면 왜 망하겠어요? 그런데 그들의 현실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아니라는 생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 1절에 빛을 비춰달라, 그 다음에 7절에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어달라, 19절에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어달라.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얻겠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관계가 단절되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27편 우리가 생각해 보면 8절 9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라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하나님이 뭐라고 기도를 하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얼굴을 찾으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라는 거예요. 그걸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자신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게 될 때에 거기에 문제 해답이 나타나는 거예요. 시편 67편 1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그랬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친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민수기 6장 24절부터 27절에 보면 구약의 축복기도라고 하는 기도를 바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했어요? 바로 제사장들에게 꼭 백성들에게 기도해야 될 기도의 내용이라고 그랬어요. 읽어드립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론의 자손인 이 제사장들에게 백성들을 향해서 꼭 기도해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그 기도가 뭐냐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라 하라 그랬어요. 그럼 제가 성도들의 교적부를 놓고 이제 요람을 놓고 매일매일 돌아가면서 기도하는데 꼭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 이 집사님의 가정에 주님의 얼굴을 비춰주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집사님의 얼굴을 향해서 얼굴을 나타내 주기를 원합니다. 제가 왜 그렇게 기도하는 줄 아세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구약에는 제사장들을 향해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신약의 목사들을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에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겠죠. 그런데 그러한 기도의 제목을 다 포함하는 게 뭐예요? 이 한마디의 기도예요. 주님이 그 집안의 얼굴 나타내시면 끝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내용 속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아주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1절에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그랬지요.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 2절에 요셉의 자손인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 5절에 보세요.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저는 이 이어지는 1절과 2절로 그리고 5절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서 한참 정말 세상 말로 맹놓고 묵상을 했어요. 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렇게 깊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지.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예요. 여러분, 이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성경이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셨어요? 아브라함을 향해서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떠났어요. 그럴 때 약속이 주신 것이 뭐예요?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큰 자손을 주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100세가 될 때까지 애가 없어요. 애가 없어요. 그래서 겨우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가 90세에 애 하나 낳는데 이삭이라는 애를 하나 낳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준 약속이 이루어집니까? 이루어지질 않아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럼 그 아들 때에 이루어집니까? 아들도 결혼해서 20년 동안 애가 없었어요. 낳는데 쌍둥이였어요. 그럼 그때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져요. 그리고 나서 언제 이루어집니까? 이제 그의 자손 가운데 바로 야곱이라고 하는 자손을 중심으로 해서 서서히 보여지는 거예요. 근데 그 자손 가운데에서 누가 태어나요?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 태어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여러분들 주의 깊게 봐야 돼요. 보면 어느 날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서 큰 문제가 발생했어요. 뭐냐면 형들이 동생을 죽이려고 구덩이를 파고 거기다 집어넣어 버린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요셉의 인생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요셉은 눈물의 인생을 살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그 약속을 지키게 할 때에 요셉을 먼저 애굽에 보내셨고 애굽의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주를 하게 되고 그리고 애굽에서 430년 동안 생활을 하다 돌아오게 만드셨는지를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에서 만약 그곳에서 큰 민족을 만들기로 시작했다고 한다면 그 당시에 주변에 나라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주변의 나라들이 가만히 보니까 아, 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저 족속들이 점점 점점 커지네. 이주할 때가 한 70명이었으니까 100명, 200명이 되어져요. 저 가만 놔두면 안 되잖아. 그 침공해가지고 와서 한 100명 죽여버리고 또 좀 더 자손을 낳아서 한 2, 300명 되니까 침공해서 한 100명 끌고 가버리고 그러다 보면 이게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커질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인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는 그 나라, 그리고 그것이 가나안에서 가장 가까운 고센 땅이라고 하는 고센 땅에 이주를 시켜가지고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속에서 이스라엘을 보호받게 만든 거예요. 물론 상태는 노예예요. 그 안에서 종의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누구도 건들지를 못해요. 왜? 애굽이 너무 강력하니까. 그 안에서 어떻게 해요? 애 낳고 지속적으로 커가게 만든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을 만들 수가 없었어요. 주변의 나라에서 가만히 놔뒀겠냐고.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러한 사실들을 요셉에게라도 이야기를 하면서, 야, 너 이제 형들에게 팔려가게 될 거야. 그때 그 구울 필요가 없어. 왜? 이런 계획이 있거든. 네가 애굽에 이제 들어가서 모든 민족을 다스리는 실질적으로 총리가 돼야 되잖아. 그럼 애굽 문화를 알아야 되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야 돼. 그래서 고관집에 들어가서 애굽 나라가 어떤 나라의 문화를 갖고 있는지 미리 네가 해야 되잖아. 그게 다른 것이 아니라 요즘 말로 말해서 홈스테이다. 네가 들어가서 그곳에 가서 생활하면서 애굽 문화를 좀 알아야 돼. 좀 그렇게 좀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여자가 너를 붙잡고 늘어질 거야. 아마. 그럴 땐 너는 네 깨끗하잖아. 그래서 감옥에 돌아갈 거야. 그 걱정하지 마. 그 감옥에 들어가야지 고급 관리들을 만나거든. 그래야지만 나중에 꿈의 해석을 할 거야. 뭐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고서 요즘 말로 하면 프레젠테이션이라도 좀 이런 계획서를 보여줬다고 한다면 요셉이 얼마나 편했겠어요. 어우, 마라, 무덤 속, 그 구덩이 속에 들어가. 아, 들어가도 괜찮아. 조금 있으면 내가 또 끄집어내줄 거야. 얼마나 편해요. 끄집어내주네. 하나님의 약속대로 되는구만. 아, 보디발의 집에, 아, 조금 있으면 저 주인마님이 나 꼬실 거야. 꼬셔봐라, 내가. 그러고 감옥 속에 들어가. 아, 들어가 걱정할 필요가 없어. 내가 가서 무슨 성범죄야, 내가? 아, 들어가가 무슨 생각을 해. 조금 있으면 이제 관리들이 들어올 건데 꿈꿔서 해석을 요청할 거야. 해석해주면 얘네들이 나가갖고 나 모른다고 그럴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 가서 자기 왕이 꿈꿨을 때 나한테 연락이 올 거야. 누가 그랬대. 요즘 애들한테 막 선생님이 열정적으로 설명을 하고, 예? 예? 해서, 아, 관리들이 꿈을 해석을 해줬더니 말이야, 술 맡은 관원장하고 떡 맡은 관원장이 나가가지고, 예, 분명 꼭 구원해 준다고 그랬는데 연락이 없다고 그랬더니 누가, 선생님, 문자 하면 되시잖아요, 문자. 그러더래. 이해가 안 돼요? 웃으라고 얘기했는데. 문자 하면 된다고 그러더래, 문자 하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그랬으면 정말 쭉쭉 그냥 인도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형들에게 팔려가질 않나. 눈물 아니에요? 눈물 아니에요? 아, 보디발의 집에 가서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아줌마 만나가지고 순결 지킨다고 감옥 가요. 이거 얼마나 억울해요. 눈물 안 흘리겠어요? 감옥 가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어요. 고위 관리들을 만나서 꿈에 속여줬더니 여러분 아는 척도 안 해요. 다 눈물 아니냐고요. 정말 되는 일 하나도 없어요. 요셉의 인생 보세요. 되는 일 있나? 하나도 없어요. 근데 창세기를 보세요. 뭐라고 말해요? 형통케 하셨더라. 형통케 하셨더라. 형통은 무슨 형통이에요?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데. 그런데 보세요. 이러한 과정인데 오늘 1절에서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로 했어요. 자, 하나님 우리의 목자고 우리가 그분의 양인데 그 양을 목자가 인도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인도하신다고 그러는데 인도의 내용 속에 들어가 봤더니 우리의 양식이 뭐예요? 눈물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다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목자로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어요? 가만히 있어봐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와 그렇다고 한다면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구나. 어떤 경우에는 산을 넘어야 하지 그곳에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구나. 어떤 때는 강을 건너야 되겠구나. 어떤 때는 바로 진흙 속을 건너야 되고 돌짝밭을 건너가야 될 때도 있구나. 그런 것을 지나가야지만 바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구나.
이게 성경적 원리예요. 우리는 아무런 고난과 고통과 아픔도 없이 그냥 농사를 지어놓은 그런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를 생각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쉴만한 물가가 푸른 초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경우에는 강을 건너가야 되고, 어떤 경우에는 돌짝밭도 가야 되고, 어떤 경우에는 산을 몇 고비를 넘겨야 되고, 어떤 경우에는 깊은 계곡 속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위해서 하나님 그러한 큰 계획을 앞두고 나서 형들에 의해서 동생이 죽임을 당하는 고난을 겪게 되어지고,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 엄마도 돌아가시고 아버지와 떨어져서 오랜 세월을 살게 하고, 그리고 남의 집에 팔려가고 열심히 일을 했더니 결국은 이상한 아줌마 만나가지고 감옥 속에 들어가고, 그 감옥 속에 들어가서 최선을 다했는데도 어떻게 되어져요? 구원의 소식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역사적 배경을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그대로 놔두셨는 줄 알았어요? 애굽에서 관직을 하려고 하면 그 당시에 30세가 되었어야 돼요. 실질적으로 바로 일찍 꿈 해석을 했다고 한다면 애굽에 나이 제한에 걸려서 정계 지출을 하지 못해요. 그 당시는. 그러니까 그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렸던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형제가 구덩이를 파놓고 그 속에 집어넣는다고 해서 가슴 칠 필요가 없어요. 나 팔아먹은 형님들을 향해서 원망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 배후에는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을 향해서 붙잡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걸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누가 나를 유혹해서 넘어갔는데 넘어가지 않았는데 그것에 의해서 자기가 감옥에 갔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들려오는 얘기는 잘 먹고 잘 산대요. 나는 괴롭고 아직도 감옥 속에 있는데, 내가 도와준 사람들은 잘 되는데 나는 아직까지도 감옥 속에서 눈물만 흘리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걱정하지 말라는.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끊임없이 요셉을 양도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그랬어요. 그냥 내버려 두는 분도 목자라는 거예요. 그냥 모른 척하는 분도 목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의 상태를 우리가 쭉 보게 되어지면 그 뒤에 보면 12절부터 16절까지 보세요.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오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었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보소서. 애굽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의 힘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여러분 8절에 보세요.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어요. 그 심으신 포도나무가 어떻게 되었어요? 여기에 보면 12절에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다음을 헐어버렸어요. 지나가는 이들이 따먹어버려요. 그 다음에 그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산에 있는 멧돼지들이 와서 다 짓밟아버려요. 만신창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14절에 이 포도나무를 돌봐달라는 거예요. 이 포도나무가 어떤 포도나무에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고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한 가시인데 어째서 왜 따먹게 놔두고 들짐승들이 와서 다 짓밟히게 놔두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때는 어떤 상황이었어요? 8절부터 보세요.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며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늘의 백향목 같으며, 포도나무가 백향목 같다고 했어요. 그 가지가 바닥같이 뻗고 넝쿨같이 미쳤거늘. 예전에는 이랬었는데 어느 한순간에 다 따먹어버리고 어느 한순간에 멧돼지가 와서 다 짓밟아 버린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의 얼굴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주의 얼굴. 그래서 여러분 17절 18절을 봐야 돼요. 주의 오른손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따라서 하세요. 주의 손을 얹으소서. 주의 손을 얹으소서. 안수기도를 해달라는 거. 주의 손을 얹어달라고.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 물러가지 아니하리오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결론적으로 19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주님의 얼굴이 여러분의 인생의 삶을 향해 비춰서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